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생태통합 프로젝트 이번 시간은 19번째 시간 쌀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교재는 구성주의 유아교육 철학에 입각한 생태통합 프로젝트 신정출판사 책입니다. 저와 이제 우리 연구 교수님이 같이 했고요. 쌀 프로젝트는 대상 연령이 만 5세고요. 세나 유치원에서 이제 교사들이 이제 같이 했습니다. 자, 주제 선정 이유 보겠습니다. 점심시간에 밥을 먹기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점심때마다 밥 조금만 주면 안 돼요 라고 말하는 친구를 보면서 우리가 밥을 먹기까지 이 과정을 알면 훨씬 즐겁고 감사한 식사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밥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살을 얻기까지 많은 사람의 수고가 필요함을 알고 쌀이 소중한 곡식임을 깨닫고 고마움을 이제 이 아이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하려고 이제 주제를 선정했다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주제 선정 이유만 들어갔잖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아이들 발단 사건이 이제 밥 조금만 주세요. 그래서 밥을 잘 안 먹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밥을 이제 먹어야 되는 그런 이제 이유, 우리가 먹어야 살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설명을 해야 되고, 또 이제 가정에서도 이 밥이라는 것은 매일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연계를 좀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쌀이라는 자원을 우리가 찾기가 뭐 지역사회에 나가면은 뭐 어디 가도 다 뭐 그 가게 가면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도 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곡식이 자라기까지 그 농부들의 이제 수고와 또 그 생태계에 그 관련된 것도 좀 넣으면 훨씬 더 주제 선정 이유가 교육적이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자, 우리 이전경험 나누기. 그 강승아가 밥을 먹었다 이건 아니죠. 먹은 것은 경험인데 밥을 먹었는데 뭐 맛있었다든지 달았다든지 뭐 하여튼 뭐 꼬두밥이었다든지 이런 게 필요하다는 거죠. 준혁이는 엄마가 살을 씻었다. 살 씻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살을 씻는데 뭐가 뭐 돌이 나왔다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은규는 엄마랑 김밥을 만들었고 친할머니에서 밥을 지었고 유부초밥을 만들었고 밥을 먹었고 밥상을 차려봤고 밥이랑 반찬이랑 먹었고 소풍 갈 때 이제 김밥을 먹었고 책에서 별을 보았고, 이제 보세요. 먹었다, 보았다, 만들었다 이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엄마 유부초밥을 사줬고 김에 밥을 사줬고 밥상에서 밥을 받고, 이 아이들은요, 보고 먹었고 했고 뭐 이런 건데 그 느낌이 전혀 없어요. 자기의 느낌, 개인적인 경험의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전 경험은 여러분들이 수정을 많이 해야 돼요. 그냥 우리가 이전 경험을 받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이전 경험에서 아이가 어떤 것을 경험하고 어떤 느낌이 있었는지 그걸 알고 그것을 교육적으로 연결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예언이는 엄마는 김밥을 샀고, 김밥 사보는데 김밥 사는 게 절대 쉽지 않거든요. 옆구리도 잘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쓰면 어떨까 아쉬워요. 그 다음에 살을 책에서 받고 밥을 먹었다. 밥을 먹었다가 여러 명이 나왔는데 한 아이들이 그렇게 하면요, 거의 다른 애들이 따라서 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친구가 했는 걸 반복해서 하면 안 되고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데 거기서 자기 느낌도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선생님이 가서 먼저 시범을 잘 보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면요, 아이들이 선생님이 그냥 그 이전 경험 받는 게 목적인 거죠. 그런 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시연이는 엄마랑 김밥 만들었고, 김밥 만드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 아시아, 이름이 아시아인가 봐요. 라면에 밥을 말아 먹었고, 과학 시간에 살로 마라카스를 만들어서, 이 살 마라카스 만들 수 있죠. 근데 소리가 뭐 어땠다든지, 뭐 콩보다는 훨씬 더 소리가 적게 들리죠. 자, 윤서는 엄마랑 밥을 먹었고, 책에서 밥을 받고 밥을 먹었다. 이런 보세요. 이제 만 3세 아이들도 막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예, 밥을 만들어 봤고, 쌀을 씻어 봤고, 엄마가 김에다가 밥을 사줬고. 그래서 이제 경험이, 다양한 경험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이들도 더 많은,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자기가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한 거예요. 프로젝트는요, 자기 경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몰랐던 개념을 알게 되고 쌀에 대해서 더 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합니다. 브레인스토밍. 여러분 이전 경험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브레인스토밍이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전 경험을 한 번 더 선생님이 이제 그 쌀에 대해서 그 우리 유튜브를 보여주든지 농사 짓는 걸 보여준다든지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이전 경험을 하면은 훨씬 경험이 많아질 거예요. 선생님이 어떻게 아이들한테 이제 이 그 자극을 주느냐, 감각적인 자극을 주고 그것을 보여주고 이렇게 이전 경험 얘기하고 거기서 이제 브레인스토밍이 나오게 해야 되는 거죠. 자, 브레인스토밍 했던 활동 사진이고요. 이제 유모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음식이 이렇게 많은데 쌀로 할 수 있는 음식이 떡과 쌀과자, 유부초밥, 김밥, 오므라이스, 비빔밥, 주먹밥, 쌀가루, 쌀가루, 밥, 식혜, 볶음밥, 죽, 이유식, 초밥, 쌀가루 두 번 들어갔네요. 그건 한 번만 하세요. 알밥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 경험은 다 어디 갔어요? 이런 거를 넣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목화를 이제 할 때 이런 게 더 나오면 이것을 넣은 아이들의 그 이전 경험을 되돌려서 한 번 더 이렇게 적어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쌀을 살 수 있는 곳, 또 직업, 그 성장 조건, 이제 그 자라려면 필요한 거죠. 밥을 하는데 필요한 도구. 여러분 보세요. 가마솥, 밥통, 압력밥솥, 냄비만 있으면 돼요. <laughs> 밥을 하는데 필요한 도구가 이것만 아니죠. 뭐 가스레인지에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씻는 것도, 쌀을 씻는 것도 필요하고, 뭐 밥을 푸는 것도 필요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잘해야 되는 거예요. 할 때 필요한 도구, 밥을 이제 먹을 때 필요한 도구, 뭐 이런 것들도 나눌 수 있어요. 자, 농사, 또 밥의 종류, 자, 찰밥, 콩밥, 현미밥, 백미밥, 잡곡밥, 팥밥, 보리밥, 단호박밥, 검은쌀밥, 이게 다 이제 이렇게 종류가 많이 나는데 앞에서 그냥 밥을 먹어서 이렇게만 나왔잖아요. 그건 너무 아쉬운 거죠. 이런 것들을 살리시라는 거예요. 쌀의 종류는 검은쌀, 현미, 백미 이것만 있어요. 예. 현미도 있고, 찹쌀도 있고, 찹쌀 찰현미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그런 것도 조금 더 넣으면 좋겠고요. 이제 식사할 때 도구 보세요. 아까 이제 그 도구가 이제 이 새를 다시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자, 성장 과정, 이제 농기구. 아이들 농기구는 뭐 잘 모를 거니까 뭐 굳이 이거는 안 해도, 그래도 이제 그 쌀로 만들 수 있는 음식 이런 거를 조금 다듬으면 좋지 않을까. 이 음식에서 우리가 저기 주식이 있고 간식이 있잖아. 이런 거를 아예 그냥 새를 나눠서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좋은 게 될 것 같아요. 자, 맛은 또 앞으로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 자, 유목화를 이렇게 했고, 주제망을 이렇게 짜봤는데, 앞에 이제 유목화가 바뀌면 주제망은 틀림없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부터 풍성하게 이렇게 잘하는 게 필요하니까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질문 목록표, 이제 견학 가서 알아볼 것, 전문가에게 알아볼 것, 예, 도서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정리됐고요. 자원 목록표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앞에 유목화에 있는 것들을 살려서 갖고 오는 것이 최고의 답입니다. 왜냐하면 유목화 할 때는 이미 아이들이 이제 이 활동을 하면서 이 프로젝트 수행하기 위해서 유목을 했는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것들을 선생님은 자원 목록을 끌고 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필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사람, 현장 견학 장소, 정보를 주는 책, 동화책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 사진, 그림, 자료, 팜플렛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 전에 우리가 프로젝트 한 거에서 쌀을 또 1단계, 2단계까지 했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같은 주제라고 해서 같은 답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느꼈었을 거예요. 선생님이 열심히 이렇게 준비를 하면 좋은 프로젝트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엉성한 프로젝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프로젝트도 보시고 조금 엉성한 프로젝트도 보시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교사의 노력 플러스 선생님이 아이들을 잘 이렇게 격려를 해서 프로젝트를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자의 역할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미 선생님은 많은 것을 프로젝트에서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프로젝트에 뭐를 보셔야 되느냐면요. 다양한 것을 보시고 처음에 이렇게 했던 1단계, 그 다음에 이제 통합을 했던 2단계, 그 다음에 전시했는 거 이런 걸 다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현장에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 것인지 많은 프로젝트를 볼수록 여러분들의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